자, 이제 전기 문제 해보죠. 지금 여기 누설전류 나오죠. 자, 모든 전기 문제는 실질적으로 풀어봐야 뭘로 나오냐 그러면 V는 equal IR. 자, 전력은 전압에다가 전류를 곱한 거다. 그럼 V는 IR을 집어넣으면 I제곱 R. 또 I는 R분의 V야. 그러면 요 I 대신에 다시 집어넣으면 R분의 V제곱. 요렇게 요것만 여러분이 가지고 문제를 풀면 큰 문제 없이 잘 풀립니다. 생각하기 나름인데 어떻게 푸냐 이게 중요해요. 자, 누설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 12V 배터리의 절연체 저항을 측정하였더니 이만큼 나왔대요. 그럼 V하고 I 나왔죠. 그럼 전류 I잖아요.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V는 equal 뭐야? IR. 요게 몇 볼트? 12V. 자, 전류 I를 구하라는 거고, 메가오음이니까 10의 6승 오음이죠. 그러면 전류 I는 어떻게 되죠? 10의 6승 오음에 대한 12V. 그럼 요것을 10의 3승, 10의 3승으로 나눠서 이 10의 3승을 하나의 메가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1000분의 12, 이제 미리가 들어갔으니까 미리 암페어가 된다. 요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은 0.0212 미리 암페어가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여러분이 푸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요거 가지고 한다, 이 생각을 갖고 하면 되겠습니다. 안전 충전 상태에서, 자, 요것은 뭘 여러분이 보셔야 되냐면 이 단위를 봐야 돼요. 이건 메가 암페어죠. 그러니까 60분, 1시간 동안에 100암페어를 집어넣었다는 거죠. 이랬을 때 20암페어 전류는 얼마를 사용할 수 있는가? 그러면 지금 배터리 속의 전격 용량이 60분 동안에 몇 암페어를 쓸 수 있냐? 그러면 100암페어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알으셔야 될 게 60분 동안 왜 60분이냐? 암페어 아워라는 그 의미 자체가 그렇습니다. 아워니까 1시간이니까 60분이죠. 동안에 100암페어다. 이것만 알면, 자, 20암페어만 빼낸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20암페어 빼내면 60분 동안에 100암페어니까 요것을 계산하다 보면 여기에 5가 되면 2, 5, 10, 100 되죠. 그럼 여기서 내나 똑같이 이건 뭐냐면 300분이 되는 거죠. 이렇게 반대로. 그러니까 동일하게 이렇게 매칭시켜서 생각하면 큰 문제 없이 풀리는 문제죠. 자, 3번은 뭐냐? 그러면 12V에 요것도 암페어 아워예요. 이러한 배터리가 100A의 전류를 방전한다라는 것은 배터리 속에서 빼낸다는 거죠. 뭐 사용한다는 거죠. 그 비중이 1.22로 전화될 때 소요되는 시간 이랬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문제가 여러분 나름대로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여기서는 나는 어떻게 봤냐면 암페어 문제는 12V나 이런 비중이 필요가 없어요. 요거 하나면 돼요. 왜냐? 자, 봐봐요. 50A가 한 60분 걸려요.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100A는 더 센 거잖아요. 그럼 더 빨리 끝나요. 몇 배만큼? 곱하기 2니까 100A. 그럼 이것은 실질적으로 시간은 그만큼 줄어든다는 거죠. 100A 용량은 크기 때문에 빨리 넣었다 빨리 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요놈은 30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 관계를 여러분이 매칭시키다 보면 2번하고 동일한 문제지, 이거 뭐 비중이 나왔다고 해서 그걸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4V의 배터리의 전구가 소비전력이 60W라 했어요. 그럼 우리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1W는 뭐야? 1V의 힘으로 1A. 즉 이게 뭐냐 그러면 VI죠. 아까 내가 12V로 떨어질 때 실제 전력을 얼마냐. 그럼 이건 비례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은. 자, 뭐냐 그러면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냐 그러면 전력 와트와 전압 VI 관계예요. 그럼 이것도 변하는 변수로 있기 때문에 이걸 없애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V는 equal IR, I는 equal 뭐죠? R분의 V죠. 그러면 V 곱하기 I 대신에 R분의 V를 넣는다는 거죠. 그러면 R분의 V 제곱이 되는 거죠. 저항은 일정한 값이니까 변하지 않아요. 결국은 전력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요걸 알지 못하면 이 문제는 못 풀어요.
그러면 14V의 제곱이라는 전압이 들어가서 60W를 만들어낸다. 그럼 12V의 제곱은 얼마의 와트를 만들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내가 서두에 시작한 것처럼 그러면 X는 비례적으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계산하게 되면 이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여러분이 어렵지 않으니까 조금만 생각하면 요 네 문제는 다 해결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논리 문제인데요. 자, 이렇게 생각합시다. 논리는 딱 간단해요. 자, 요거 요런 식으로 해서 뭔가 동그라미가 이렇게 쳐졌잖아요. 뭔가 동그라미가 있으면 not예요. 그러니까 1이 들어가면 0이 들어가고 0이 들어가면 1이 반전되는 거지. 자, 직진으로 내려와서 좀 이렇게 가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면 AND예요. AND. 자, 요렇게 초승달처럼 이렇게 표시하면 OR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집어넣잖아요. 그럼 이거 동그라미는 not의 의미예요. Not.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들어가면 요것은 not가 플러스니까 NAND. 요것은 NOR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초승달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러면 exclusive OR gate. 여기에 동그라미가 쳐다 그러면 exclusive NOR gate. 이렇게 딱 정리해요. 요거 전부예요. 자, 요것은 1, 1일 때만 결과가 1이죠. 요건 어떤 하나만 1이어도 되죠. 0, 1, 1, 1 전부 다 1. 요거 exclusive OR gate는 선택적이니까 1, 0, 0, 1일 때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 요 위에 있는 것은 이거의 반전이죠. 전부 다 NOR니까. 요렇게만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논리회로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뭐예요? 뭐예요? 이건 여기 동그라미 하나 붙어있죠. 그럼 not. 제발 이런 문제만 나와라. 자, 이것은요. 이것은 1이 들어가도 LED가 켜지고, 이게 LED예요. 이쪽으로 들어가도 LED가 켜지죠. 1, 0이 돼도 켜지고 0, 1이 돼도 켜지고 두 개 다 눌려도 켜지고 이러니까 이건 OR gate죠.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이 넣어보면 된다는 거죠. OR gate. 자, 여기서 한번 해봅시다. 자, 이것은 OR 게이트죠. 이것은 AND죠. 이것은 여기 동그라미도 없어요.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 버퍼라고 합니다. 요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버퍼가 아니라 증폭기입니다. 이런 건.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에 10이 곱해진다 그러면 A가 5V 들어오고 여러분 2V 들어오면 차이가 3V죠. 그럼 곱하기 10에서 30V를 내보낼 수 있는 이런 증폭 기능을 하는 증폭기입니다. 이건 논리 게이트가 아니에요. 자, 요렇게 들어오고 여기가 오파겠죠. 들어오고 들어오니까 뭐야? OR인데 동그라미 있으니까 N만 붙이다. NOR 게이트. 그러면 이제 이게 답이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아까 내가 정리해 준 그 마무리만 하면 여러 문제들은 큰 문제 없이 풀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이 문제는 잠깐 볼까요? 다이오드를 이용해 전구 회로로 오린 거 됐죠. 자, 요 다이오드는 여기가 positive, 여기가 positive, negative니까 이쪽으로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흐르지만 이쪽으로 여기가 만약 positive다 못 흐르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죠. 자, 그럼 여기에 플러스가 다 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미 마이너스가 다 와 있죠. 이거 램프예요, 램프. 자, 그러면 내가 A라는 놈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positive가 들어가죠. 열로는 못 흐른다는 거죠. 그러면 1번만 켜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A 스위치로는 램프 1만 켜진다. 자, B 스위치를 보면 요렇게 해서 켜주고 요놈은 흐를 수 있으니까 1번하고 2번 램프 두 개 다 on 시켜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서 A는 뭐요? 하나만 켜준대 두 개 다 켜준다 했죠. A는 전구 하나인 1번만 켜주죠. 그럼 여기가 B면 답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9번 문제 보겠습니다. 요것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였죠? 전력은 V 곱하기 I다. 이걸로 끝나는 거죠. 평범한 문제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먼저 계산할 때 단위 환산이 중요할 것 같아요. 1kW는 102kg force 메다 per sec다.
그 다음에 1마력은 75kg force 메다 per sec다. 요걸 여러분이 머릿속에 넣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전력이라는 것은 V 곱하기 I니까 V가 12V 곱하기 90A예요. 그럼 이것은 12 곱하기 90 암페어, 볼트 암페어는 와트예요. 근데 이걸 킬로로 나타내려면 이걸 1000을 나눠줘야 돼요. 그러면 2, 9, 요거 계산하게 되면 뭐가 되냐 그러면 1.08 킬로와트거든요. 근데 이것을 마력으로 고치라 이랬어요. 그러면 1kW를 102로 먼저 고친 다음에 2kg force 메다 per sec 단위로 해서 요게 거꾸로 가면 75분의 1을 곱하면 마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할 줄 알아야 이걸 풀 수 있는 거죠. 1kW는 102kg force 메타 per sec다. 그러면 요놈을 마력으로 고치기 위해서는 다시 이 단위를 고쳐야 되니까 75로 나눠줘야 된다. 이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 1.47 마력이 나옵니다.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조금만 생각하면 되는데 포기하지 말자 이거죠. 자, 그럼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10번 요 문제는 뭐 너무 쉽네요. 자, 뭐요? 전력 곱하기 전력. 24V에 60A. 그러면 24 곱하기 60W라는 거죠. 그럼 요걸 1000으로 나눠야 여기에 뭐야? 킬로와트가 된다는 거죠. 그럼 이건 1.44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들이 가끔 나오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 문제에서는 하나만 알아두세요. 조도를 계산하는데 LX는 뭐냐면 럭스, 그러면 럭스 단위가, 자, 요것은요, 광도를 자, 광원으로 떨어진 길이의 제곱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길이가 10m죠. 그러면 10의 제곱, 그 다음에 1800, 아, 18,000이죠. CD는 칸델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 빼니까 뭐야? 180 럭스가 된다. 하나만 아시면 끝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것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내가 쉽죠? 바로 그 문제니까 그런 방식으로 풀면 돼요. 자, 그러면 뭐야? 그러면 2의 제곱에 10 칸델라. 그럼 2는 4분의 10. 그럼 이거 2.5가 되죠. 아닌가요? 자, 13번 문제는 이것은 이제 여러분이 생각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검사 규정이에요. 규정. 이건 계산 문제가 아닙니다. 검사 규정인데 기본적으로 떨어진 거리를 측정하려면 차량 전방 10m에서의 밝기에 해당한다는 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검사 규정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10m로 알고 그냥 지나갑시다. 푸는 문제가 아닙니다. 자, 14번 문제는 자동차 앞면에 안개등이 설치되었을 경우 한 등 1등당 광도로 자동차 안전의 기준에 적합한 것은 1등 광도는 만 칸델라다. 요것도 저기 무슨 문제냐, 규정 문제입니다. 자, 요것은 푸는 문제죠. 자, 뭐냐면 10의 제곱에 15,000 칸델라. 이렇게 하면 150이 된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16번 보겠습니다. 16번은 자, 우측 전도 등의 우측 방향 진폭이 10m일 때 25cm죠. 그럼 이것은 0.25m죠. 이럴 때 100m는 그랬잖아요. 자, 100m는 그럼 요건 비례적으로 가는 거죠. 10만큼 더 커진 거죠. 그럼 여기다 곱하기 10 하면 250cm가 되니까 2.5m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례적으로 계산하면 뭐 문제없이 이건 풀릴 것 같아요. 자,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20번 문제, 11번, 이상하다. 11번, 요 16번까지 풀었죠. Sorry, sorry. 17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17번. 자, 17번 문제는, 자, 여러분이 어떤 걸 아셔야 되냐, 그러면, 요게 그라운드예요. 요거. 그럼 요거 같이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왜냐면 그라운드를 떼놨을 뿐이지 선은 같이 붙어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이렇게 했죠. 그래가지고 병렬로 이렇게 됐어요. 자, 이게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4옴, 뭐야? 3옴. 그리고 요게 12V. 이럴 때 전류를 구해라. 그러면 요것은 병렬이기 때문에 뭐냐? 그러면 토탈 전류는 뭐요? 4분의 1 더하기 뭐야? 3분의 1. 요거에 여러분이 머릿속에 기억이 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면 3, 4, 12 통분하면 4 더하기 3이죠. 그러면 12분의 7 뭐야? 5옴이면, 자, 요거 거꾸로 됩니다. 그래서 R 토탈은 7분의 12 옴이 된다. 그럼 V는 equal IR이죠. 그럼 I는 12고 전류 I 곱하기 7분의 12옴이죠. 그럼 요놈이 여기로 가니까 7이 되고 요렇게 cancellation 되니까 I는 7A가 암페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7A가 나왔으니까, 7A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알고 있는 거 P는 equal V 곱하기 I죠. 자, 그러면 12V에 7A. 그럼 요 문제는 이미 끝났어요. 더 이상 풀 필요 없어요. 그냥 요건 84 나오나 의미가 없죠. 왜? 유일하게 암페어 하나 7A 있으니까. 그럼 요거 곱하면 84가 나온다.
자, 다음 회로의 전류의 소비전력 똑같은 문제네요. 자, 19번 풀겠습니다. 축전지 20A 동안 2A씩 계속 방전시켜 방전 종지 전압에 도달했다. 이때 용량을, 자, 여기서 여러분 요것만 알면 된다고 그랬죠. 암페어 아워로 계산하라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머릿속에 이건 아워잖아요. 이건 암페어고. 그럼 어떻게 할래요? 곱하면 되죠. 그러니까 2 곱하기 2 뭐야? 2 곱하기 20 하면 요놈이 암페어, 요놈이 아워. 그럼 암페어 아워 나왔잖아요. 그럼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참 전기는 전체적으로 그 기사시험 보니까 너무 쉽게 나왔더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20번 보겠습니다. 자, 20번은 방향 지시등이 13초 동안에 매대 15회 점멸을 했어요. 그러면 분당, 그러면 여러분은 13초 동안에 15번 깜빡인다, 블링크 한다는 거죠. 1분이 뭐예요? 60초 동안에 뭐냐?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그럼 69 나와요. 그러니까 이 선형적인 비례관계를 여러분이 아시면 큰 문제 없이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21번을 한번 가보죠. 16W의 배터리에 연결된 소비전력이 이만큼이다. 12V. 아, 이거 아까 풀었던 거죠. 전압하고 전류는 제곱의 관계다. 요걸 아는 게 키포인트라고 그랬죠. 아까 풀었습니다. 이렇게 중복돼서 문제가 나오더라고. 자, 그 다음에 22번 문제는 약간 다른 문제예요. 22번은. 22번 문제는 여러분이 생각해 주셔야 될 게, 자, 노트 정리 준비됐어요. 하나만 적어 줍시다. 코일에서 유도 기전력은, 자, 그때 얼마나 병렬로 쭉 늘어났냐 하는 병렬 횟수는 전류하고 상관없이, 기전력하고 상관없으니까 나눠줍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도체수예요. 자, 도체수가 얼마냐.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자극수, 그 다음에 자속이 있잖아요. 웨버라고 합니다. 단위가. 자속을 60으로 나눠준다. 그래서 요 equation을 하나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도체수가 얼마죠? 48. 그 다음에 자극수가 2. 그 다음에 60분의 0.018 하고, 뭐야, 2네. 이러면은 25.9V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하나 적어놨다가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머릿속에 넣어놨다가 전기 문제 무조건 먼저 봐, 안 봐? 봤을 때 딱 나오면 거기다 공식 써놓고 하라고 했죠. 자, 여기 저항 R1 요놈에 5mA가 흐른다. 그러면 요것은 여러분이 뭘 생각해야 되냐 그러면 positive에서 나서 negative로 내릴 때 쭉 직선으로 돼 있죠. 그럼 끝난 거잖아요. 여기 전류나 여기 전류나 직렬이기 때문에 다 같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total 전류만 구하는 거예요. 저항만. total 저항은 싹 summation 하는 거죠. 3 더하기 6 더하기 모르는 R prime. 이게 전체 저항이죠. 그럼 뭐야? 9 플러스 R prime. 내가 알고 있는 유일한 거 V는 equal IR. 요 I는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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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으니까 5mA로 계산하는 거죠. 전압 V는 얼마죠? 뭐야? 100V죠. 100V는 자 뭐냐 그러면 1000분의 5A 곱하기 9 플러스 R prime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킬로옴으로 해라 그랬으니까 이 1000을 생각하지 말고 여기를 미리암페어로 고쳐줍니다. 그럼 단위가 딱 맞습니다. 그럼 여기로 넘어가면 5로 나누죠. 그러니까 25죠. 그 다음에 요 9가 넘어가겠죠. 마이너스 9 하면 뭐야? 20, 아니야, 11, 9 빼면 얼마야? 5로 나누면 25고, 다시 갑시다. 왜 그러지? 여기서 이렇게 오면 직렬이란 말이죠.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거 V는 equal IR 요거밖에 없고, 그럼 여기 R은 total 들어갈 거니까 R total은 뭐야? R1 플러스 R2 플러스 R3란 말이지. 그럼 R1이 3kΩ, 그 다음에 여기에 6kΩ, 그 다음에 내가 모르는 R3가 있다. 여기 R3라는 거죠. 내가 아예 미안해. 반대로 이렇게 돌렸다고 생각. 에이, 꼭 왜 이러지? 여기 R3가 아니라, 아이, 저도는, 그럼 R1이 얼마야? 모르고, R1 모르고, R2는 6, R3는 3. 그 다음 단위는 킬로옴이죠. 그러면 요것은 R total이라는 것은 R1 플러스 9하고 킬로옴이 될 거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V는 equal IR에서 자, R이라는 것은 얼마죠? I분지 V. I가 얼마냐? 그러면 전류가 5mA, 전압이 100V단 말이죠. 미리하고 킬로니까 생각하지 말고 바로 계산하자. 그럼 이건 25V단 말이야. 아, 저 옴이라는 거죠. 킬로옴. 그러면 25는 R1 플러스 9니까 고로 R1은 25에서 9를 빼니까 10을 1을 빌려주죠. 그러면 16kΩ이 돼야 되는데 이상하죠. 16kΩ이 돼야 되는데 요건 내가 이렇게 풀게요. 아, 자.